고민정이 국힘한테 극대노하며 국회의원 배지 떼라는데?
심지어는 그 행위에 대해서 인정할 수 없다면서 예결위 회의 자체를 보이콧하고 있습니다. 심지어 본회의에서 여러 가지 법안들이 올라왔지만 법안에 대해서 찬성이든 부결이든 찬반이라도 표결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그것조차 하지 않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주장합니다. 국민의힘 백일곱 석이나 됩니다. 저는 그 국회의원 배지가 아깝습니다. 그들이 받고 있는 그 국민의 세금 아깝지 않습니까? 계엄에 찬동한 인물을 그러면 저희가 다 용서해야 합니까? 여야가 합의해야 되니까 그러면 저희 민주당이 국민의힘의 그 의견들 다 받아들이면 국민들께서 옳다구나, 잘했다, 국회가 이제 협치하는구나, 정상이 됐구나 하는 겁니까? 보이콧을 선언한 국민의힘 전원 다 배지 떼십시오. 세금을 받을 자격도 없고 국회의원으로서 이 자리에 앉아서 앞으로 모든 법안에 대해서 심의하거나 의결하거나 혹은 부결을 던질 자격도 없다고 생각합니다. 국민 여러분들께서 판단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.